네, 사진이 확실히
응.
가까이서 찍었는데 사진이 확실히 잘 나오긴 잘 나온다.
우리? 내 폰?
나 지금 세수도 안 했는데.
딴 사람 같아.
수염도 안 깎고 세수도 안 했는데 이렇게 보면은 헤어스타일이 좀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싹 돌리면은 자다 일어나서 지금 세수도 안 하고 머리가 눌린 게 다 보이니까 이렇게 해야지. 일부러 헤어스타일 이래 만든 것 같았고, 이렇게 하니까 김범용 같은데 여기 머리 여기가 여기 이렇게 살짝 나온 게 김범용 헤어스타일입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 그때 이런 바람 바람 바람.
5.18만 빼면 정치는 잘했다고 하는 분들이 많다. 호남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꽤 있다. 윤석열 전 총장의 이 발언이 문제가 됐습니다. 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윤 전 총장의 정치관이 전두환 씨와 쌍둥이처럼 닮았다고 질타했는데요. 들어보겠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꿈꾸는 나라의 실체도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법률제도 만들어서 국민을 탄압하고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민주세력들에게 세력치는 부패 완판 윤석열 공화국을 만들겠다는 것입니까?
이렇게 동영상 찍고 있는데 짜증나게 해가지고 아저씨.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도 윤 전 총장을 향해 주저하지 말고 사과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 역시 헌법 정신을 망각한 거라면서 비판을 쏟아냈는데요. 오늘 대구 경북 지역 토론회에서도 질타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은 SNS를 통해서 인재를 잘 기용하겠다는 점을 강조하려던 거라며 이 전두환 정권의 독재는 두말할 필요 없는 역사적 사실이라고.